네, 안녕하세요. 초코햇살 민트예요. 안녕하세요. 저번에 이 투명 안개 속으로라는 액괴를 소개했었잖아요. 근데 그게 여행을 갔다 오니까 제가 많이 관리를 잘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액괴가 살짝 안 좋아졌어요. 일단 한번 소개를 해주려고 합니다. 잠시만요. 어떻게 돼야 되지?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잠시만요. 네, 그래가지고요. 이 액괴가 보면은 저번보다 색깔 좀 더 진해, 뭔가 좀 색깔 변했어요. 막 살짝 곰팡이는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아무튼 색깔이 변했고 느낌도 완전히 뭔가 완전히 액괴가 제가 살짝 굳은 그런 느낌이 살짝 들어요. 근데 아직까지 완벽하게 망한 게 아닌데 이게 점점 막 말랑이 망하면 더 좋아졌어요. 뭔가 더 말랑말랑해지고 더 좋아졌어요. 말랑의 행운인가. 이건 더 안 좋아졌어요. 냄새도 완전히 액괴 냄새가 나고요. 원래 그런 냄새가 아니었는데 그 냄새 진해지고 안 좋아졌습니다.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, 여러분들? 여러분들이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게 버블도 이제 잘 안 돼요. 버블도 안 돼요. 버블도 안 되는 거예요. 왜 그렇죠? 이거 완전히 굳어버려요. 이렇게 뭔가 뻑뻑해진 느낌? 그런 느낌입니다. 구독, 댓글로 한번 어떻게 했는지 남겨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제가 속상합니다. 네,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여러분들. 안녕.